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지금 할 거는 고차 방정식 마지막 개념 정리. 네, 반복되는 계수들이 나왔을 때 방정식은 어떻게 푸느냐? 자, 이게 지금 보면은요, 고차 방정식인데요. 잘 보세요. 1, 6, 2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1, 6, 2 보이죠? 예, 그러면 1, 6, 2 패턴을 한번 맞춰보는 거죠. 자, 얘가 차수가 제일 낮은 게 1, 6, 2가 제곱, x 이렇게 나오죠? 그럼 얘도 x제곱으로 묶고 싶어. x제곱, x 상수 이렇게 묶고 싶어. 그럼 x세제곱으로 묶어버리는 거야. 세 개만. 그러면 x제곱, 6x 플러스 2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공통으로 나오는 이제 반복된 계수를 묶다 보니까 공통 인수가 보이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2를 공통 인수로 뽑아. 예, 뽑아내면은요. x세제곱 남고 얘가 전체적으로 다 뽑아 나갔으니까 자기 자신 1이 나오죠. 요걸 가지고 인수분해하면 됩니다. 그러면 x세제곱은 x제곱 더하기 1은 0, 또 오른쪽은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2는 0 해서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해서 푸는 겁니다. 근데 이거는요, 우리가 인수분해가 됐죠? x 플러스 1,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돼서 얘 x는 마이너스 1 또는 이거를 인수분해 근의 공식으로 쓰면은 우리 많이 해봤죠? x는 2분의 1 풀마루트 3i가 빠지고요. 오른쪽은 짝수근을 쓰는 거죠. x는 자, b-가 3이야. 마이너스 b-니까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b- 제곱 3, 3은 9 마이너스 ac 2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4 루트 7 해서 답을 어떻게 쓰면 돼? 예, 예, 예 이렇게 써주면 고차 방정식 풀이가 끝나는 거죠. 또 하나 더 풀어볼까요? 반복되는 계수 1, 6, 2, 1, 6인데 이건 마이너스 뽑아버리면 돼. 괜찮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를 뽑아서 1, 6, 2 패턴으로 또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얘 세 개를 x세제곱으로 묶어버립니다. 그럼 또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2로 1, 6, 2 패턴으로 나오죠. 예, 1, 6, 2 패턴으로 또 공통인수로 묶습니다. 그러면 x세제곱 자기 자신이 가니까 마이너스 1 해서 따로따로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인 거죠. 얘를 이제 인수분해 또 한 거야. x세제곱 마이너스 1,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 인수분해 있잖아요. x 마이너스 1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또는 오른쪽에 있는 게 0 해서 얘를 풀면 1. 얘는요, 허수 나온다고 그랬죠? x는 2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i. 오른쪽은요, 짝수근 쓴다고 그랬죠? x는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7 이렇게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